토요타가 오랜 전통과 혁신을 결합해 새롭게 선보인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는 작은 크기 속에 강력한 존재감을 담아낸 차량입니다. 오늘 서울 오토 리뷰에서는 이 토요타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 외관, 퍼포먼스, 그리고 간단한 인테리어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채널은 퓨처 비어클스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는 이름 그대로 미니라는 단어가 붙었지만 결코 작게 느껴지지 않는 당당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는 전통적인 에프제이 크루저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모습이 눈에 띕니다. 각진 형태의 보닛 라인, 두꺼운 블랙 그릴, 그리고 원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클래식과 모던함을 절묘하게 조화시켰습니다. 특히 헤드라이트 안쪽에는 에프제이 시리즈 특유의 원형 패턴이 들어가 있으며 그 위를 감싸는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앞범퍼는 입체감이 두드러지며 실용성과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견고한 skid plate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바디 하단의 보호 범퍼는 실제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차체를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전면은 공격적이고 단단한 인상을 주며 강력한 에스유브이의 기운을 풍깁니다. 측면부로 이동하면 미니 에스유브이답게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차체 라인은 단순하지만 각이 살아있는 면 처리로 컴팩트함 속에서도 존재감을 뽐냅니다. 휠하우스는 두껍게 강조되어 있으며 블랙 cladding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이미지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휠은 공기 역학적 디자인이 적용되어 주행 효율성을 높이고 강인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차체의 비율을 보면 높이는 비교적 높고 폭은 안정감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내 공간도 여유롭고 시야 확보도 탁월합니다. 루프 라인은 직선적으로 이어져 실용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며 루프 캐리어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입니다. 후면부는 정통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외부에 장착된 형태로 에프제이 크루저의 아이코닉한 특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세로형 엘이디 조합으로 간결하면서도 현대적인 이미지를 줍니다. 리어 범퍼는 단단하게 마감되어 있으며 오프로드 충격에도 견딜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랜드크루저 로고가 큼직하게 자리 잡아 브랜드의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는 작지만 대형 에스유브이의 디자인 감성을 완벽히 담아냈습니다. 도시 주행은 물론 산악 지형에서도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비주얼입니다. 이제 퍼포먼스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 토요타는 미니 에프제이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전기모터와 결합되어 뛰어난 연비와 강력한 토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총 시스템 출력은 약 백칠십 마력 수준이지만 저속 구간에서의 전기모터 보조로 인해 체감 가속은 상당히 빠릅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은 사륜 구동 시스템입니다. 토요타의 최신 이포 시스템이 적용되어 앞뒤 토크 배분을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덕분에 미끄러운 도로나 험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오프로드를 고려한 세팅으로 되어 있으면서도 도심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더블 wishbone 구조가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핸들링은 예상보다 민첩하며 차체 제어 능력도 우수합니다. 연비 성능은 도심 주행 시 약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고속 주행 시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정차 시에도 엔진 소음이 거의 없으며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동 성능 또한 안정적입니다. 전륜 통풍 디스크 브레이크와 전자식 제동 보조 시스템이 결합되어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토요타는 안전 기능에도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 주행 시에는 가벼운 차체와 넓은 시야 덕분에 초보 운전자도 부담 없이 다룰 수 있습니다. 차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좁은 도심 주차 공간에서도 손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프로드 구간에 들어서면 그 강력한 포더블유디 시스템과 높은 차체가 본격적인 에스유브이 면모를 드러냅니다. 바위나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traction을 유지하며 흔들림 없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이제 인테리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실내는 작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토요타는 랜드크루저 시리즈답게 내구성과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설계되어 시야 확보가 우수하며 중앙에는 대형 십 인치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스크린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연동 가능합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직관적인 버튼 배열로 구성되어 있으며 물리적인 다이얼이 있어 주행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가죽과 내열성 플라스틱의 조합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시트는 컴팩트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넓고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 열 공간 역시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크로스오버 차량 수준으로 넓으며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캠핑 장비나 자전거도 손쉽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토요타는 미니 에프제이에 세심한 배려를 더했습니다. 전자식 gear selector, 디지털 계기판, 스마트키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 내부는 방음 처리가 잘 되어 있어 정숙성이 뛰어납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는 도심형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작지만 강하고 단단하지만 효율적인, 그리고 무엇보다 실용적인 차량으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결론적으로 토요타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는 전통적인 랜드크루저의 영혼을 그대로 간직한 채 현대적 감성과 기술을 담아낸 모델입니다. 크기가 작아도 그 안에는 진짜 에스유브이 디엔에이가 살아있습니다. 도심 속 모험가를 위한 차량, 그리고 주말 캠핑을 즐기는 가족에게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작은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토요타가 전통과 미래를 잇는 다리로 만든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랜드크루저 미니 에프제이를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도심 주행용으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진짜 오프로드 모험을 즐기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퓨처비어클스는 여러분의 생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